농도를 높이고 산소 농도를 낮춤으로써 씨오투 농도가 높으면서 호흡이 느려질 것이고 산소 농도가 낮으면서 호흡이 더뎌지죠. 그러면 이런 저장을 갖다 무슨 저장? 씨에이 저장이라는 것을 갖다, 씨에이 저장은 앞으로 어, 우리가 이 농산물을 갖다가 특히 잎줄기라든지 이들을 갖다 보관하는데, 또 열매 채소, 열매 과일들 이들 저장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 무슨 저장? 씨에이 저장이거든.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 명절 때 되면은 어, 추석 볼까요? 추석하고 그 다음에 설이 나오죠. 설날 보면은 추석은 가을이잖아요. 가을에 핵과일을 갖다 해서 어, 차례상에 올리죠. 그렇기 때문에 신선도를 갖다 그대로 유지가 되지만 설은 보통 어, 일월에서 이월, 올해 같은 경우는 일월이었고, 그죠? 일, 이월 달에 이 설이거든. 그러면은 저장 기간이 길잖아요. 저장 기간이 길면은 과일들이 어떻게 되는가? 좀 파삭파삭하거든. 그런데 이제 근래 와서 우리가 보면은 추석 때 과일이나 배나 배 사과가 설날 이때 보더라도 거의 같거든, 신선도가. 그들은 다 무슨 저장이 된다? 이 씨에이 저장이, 씨에이 저장. 씨오투 농도를 갖다 높여주고 산소 농도를 낮춰줌으로써 호흡이 그만큼 더디게 되거든. 그래서 이제 호흡이란 것은 양분을 소모하는 것이잖아. 그래서 어, 저장 방법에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무슨 저장? 씨에이 저장이라는 것을 봅니다. 이 씨에이 저장은 언제든지 얘들 문제는 출제될 확률이 높아요.